도봉구 도봉동에는 동네 아이들과 주민들이 자유롭게 이용하는 마을 활력소가 있습니다. 도서관과 주민 커뮤니티 시설을 갖춘 초록뜰인데요. 최근 도봉구청이 이 시설을 올해까지 수탁 운영하겠다고 통보해서 지역 주민들의 반대 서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혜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2019년 문을 연 마을활력소 초록뜰입니다. 당시 서울시 예산 12억 원을 지원받아 도서관을 짓고 구청 소유 건물로 등록됐습니다. 단층 건물의 초록뜰은 2021년 증축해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동네 학부모들의 자원봉사와 후원금으로 청소년 마을 식당도 만들어 인근의 초등학생과 중학생들은 매주 월요일 하교 후 무료로 간식을 먹습니다. 올해부터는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 저녁 7시에도 봉사자들이 무료 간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떤 직업이자 특기가 요리거든요. 그래서 마을 식당에 이제 함께 하게 되었고, 아이들에게 따뜻한 밥 한 끼 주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열심히 봉사를 지금 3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달 26일 도봉구청이 초록뜰 운영 종료를 통보했습니다. 협약 조건에 따라 3년 위탁을 끝내겠다며 내년 3월까지 시설 인수인계를 요청한 겁니다. 사전 논의 없이 갑작스런 통보에 운영진들은 주민 불편부터 걱정합니다.
민간에서 이렇게 잘 하고 있는데 갑자기 똑같은 기능을 구청에서 직접 운영을 하겠으니 공간을 비우라고 하는 거에는 납득이 잘 안 가고, 이 아동 청소년의 어떤 돌봄, 그다음에 건강한 성장이라는 거를 하나를 목표로 둔다고 하면 저는 행정과 이 민간이 충분히 시너지를 내면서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난 4년간 초록뜰의 청소년 마을 식당을 이용한 도봉동의 초중등 학생은 누적 인원이 3천여 명에 달합니다. 청소년 마을 식당이 운영되면서 아이들의 돌봄과 자율학습 공간이 확대됐고 주민들은 도서관 내 카페 운영 등을 통한 수익으로 초록뜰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지금 보시다시피 커피도 하고 샌드위치도 하고 되게 많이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건물 자체가 좀 운영이 중단이 되면 너무 아쉬운 상황이에요. 그래서 놀리는 것보다는 같이 계속 좀 운영이 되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예.
운영 종료 이유에 대해 도봉구청은 공식 인터뷰를 거절했습니다. 운영진과 구청장 면담 후 명확한 입장을 설명하겠다는 겁니다. 구청은 초록뜰 시설에 직영 어린이 식당과 키움센터 운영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주민들은 반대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낮에는 그 공간을 활용할 수도 없을 것이고 예약제로 그 공간에 들어가게 되면 만약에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학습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데 이 아이들이 배고프다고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아니라, 왜냐면 지금 이렇게 좋은 공간이 있고 이렇게 좋은 시설에서 교육을 받을 수 있는데 굳이 아이들이 길거리에 나앉을 필요는 없잖아요.
지난 2일 인근의 도봉초등학교에서는 초록뜰 운영 중단 반대 서명을 이어갔습니다. 도봉동의 유일한 주민 공동시설을 지켜달라는 지역 주민들의 서명이 지속되는 가운데 오는 16일 초록뜰 운영진과 오언석 도봉구청장과의 면담이 예정돼 있습니다. BTV 뉴스 강혜진입니다.
너무 슬플 것 같아요. 또 약간 안 좋을 것 같아요. 간식도 못 먹고 만약에 집에 아무도 없고 저 혼자 있는데 밥도 못 먹으니까 여기 오면 밥도 주고 간식도 주는데 약간 싫을 것 같기도 하고.
학생들이 이제 또 놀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고 학교 끝나고마다 텀이 있잖아요. 그 텀에 잠깐 와서 얘기도 하고 게임도 하고 그런 놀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해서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냥 학교 끝나고 여기가 바로 생각나서 먹고서 이제 딴 데로 갑니다. 할 게 있기 전에 딱 여기로 와가지고 뭘 먹고서 좀 놀다가 학원 같은 데나 그런 데 가면 악기를 칠 수 있는 공간이어서 아주 좋습니다.
보세요. 중학교 되니까요. 일단은 무조건 이게 학업급이 올라가요. 또 학원도 가야 돼요. 얼마나 스트레스가 쌓여요. 특히 집에서는 부모님 핸드폰도 못하게 해요. 여기서 다 볼 수 있잖아요. 밥도 주고. 아니 얼마나 좋아요. 아, 여기를 안 오는 게 진짜 이상하죠. 봐봐, 여기 보드게임도 있고 책도 있고 얼마나 유익합니까. 여기 진짜 좋아요. 여기는 진짜 없어지면 안 돼요. 진짜.
여기 6학년 때부터 다녔는데 굉장히 좋고요. 밥도 맛있고 보드 게임도 재밌고 선생님들도 다 친절해서 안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힘든 사람들도 다 와서 먹고 쉬고 가라고요. 선생님들도 친절하시고 또 책도 재밌어서 여기서 보고 그 음식도 맛있어서요.
저는 솔직히 그 중학생들은 보통 가봤자 PC방 같은 데서 게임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학원을 바로 간다던가 좀 그럴 텐데요. 차라리 저는 게임을 하는 것보다는 이런 곳에 와서 잠깐 좀 쉬면서 책도 보고 뭐 보드게임도 하고 악기도 연주하고 그러는 편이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솔직히 구청에서 이런 곳을 없애려고 한다는 게 진짜 이해가 안 됩니다. 왜냐면은 저는 아까 말했듯이 학생들이 여기에서 쉬고 좀 마음 편하게 놀고 뭐 먹고 그럴 수 있는 공간인데 이런 곳을 없애버린다는 건 정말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같은 경우는 학교 끝나고 나면 애를 어디에 맡겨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그게 대다수의 엄마들의 고민이잖아요. 근데 지금은 제가 아르바이트를 가더라도 엄마, 큰애가 엄마 내가 동생 데리고 초록뜰 가 있을게. 초록뜰? 고마워. 너 덕분에 내가 일을 할 수 있겠네? 라고 얘기를 하고 일을 나갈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솔직히 어떻게 보면은 안심할 수 있는 하나의 공간이기도 하고 또 학습이 이루어지는 공간이기도 하고.
진짜 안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는 쉬고 편하게 할 수 있는데 바뀌면 못 먹는 애들도 있고 못 올 수도 있는데 다른 곳으로 바뀌면. 근데 여기는 누구든지 청소년 다 올 수 있으니까 그냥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초록뜰 도서관 지켜주세요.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